현대사회가 요구하는 아티스트를 양성하기 위해 예술과 테크놀로지가 융합된 체계적인 커리큘럼으로 새로운 융합예술 및 대중문화 창조에 기여합니다. 이곳은 단국대학교 생활음악과입니다.
이천일 년 개설된 생활음악과는 music technology와 music performance를 중심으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보컬, 작곡, 기악 전공을 선발하고 있으며 음악과 테크놀로지가 융합하는 새로운 시대를 이끌 수 있는 미래지향적이고 creative한 아티스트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생활음악과는 재즈와 대중음악뿐 아니라 여러 음악 장르를 교육하고 있어서 외국인 학생들도 저희 학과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We get to learn other things like Latin, jazz, or R and B, pop, and uh, that's what is really interesting for me.
생활음악과 커리큘럼은 다양한 영역에서의 전문 음악인을 양성하기 위해 필요한 음악이론 과목, 작곡 연주자로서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합주 수업, 컴퓨터 음악가 또는 사운드 디자이너로서 필요한 music technology 관련 수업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기존 서양음악 작곡 기법과 music technology의 결합을 바탕으로 유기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커리큘럼은 궁극적으로 작곡가의 창작 영역의 확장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매 학기 약 삼십 개 정도의 New Music Study Band가 구성되고 매주 새로운 창작곡을 작업하고 발표합니다. 곡 발표 후 각 팀의 음악에 대해 발전적인 아이디어를 다 함께 자유롭게 토론하며 작업, 발표, 비평의 과정에서 학생들은 지향하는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완성해 가고 있습니다.
교수님께서 이제 저희가 어떻게 연주를 해야 되고 어떻게 하면은 더 다양한 곳에서 활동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전문적인 것들을 쉽게 어, 설명을 해주십니다.
보컬, 기악 전공생이지만 작곡적인 부분도 배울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고요. 네, 자작곡이다 보니까 개인의 앨범을 낼 때 유리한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음악을 만들면 거기에 대해서 조언이라든지 좋은 기회가 있는 그런 부분들을 되게 이끌어 주세요.
혼자 연습했던 학생들이 다른 팀원들과 합주를 해보면서 아티스트의 길에 좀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수업입니다.
그 생활음악과의 가장 특징적인 수업은 스팅과 마일스 데이비스 이 아티스트 두 명을 이제 한 학기 동안 되게 굉장히 깊게 교수님과 함께 공부하고 알아가는 그런 수업이 있습니다. 그 당시의 환경, 시대, 나라, 뭐 여러 가지, 그리고 지금 자신이 살고 있는 시대 환경들을 접목시켜서 어떻게 자신의 음악을 풀어갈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서로 토론하는 장점이 많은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생활음악과는 우선 두 개의 공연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일반적인 공연장의 형태를 띠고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다양한 시도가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는 합주실 겸 공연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개의 컴퓨터 랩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적인 연습이 가능한 여러 개의 연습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컬 기악 전공생들이 작업을 할 수 있는 컴퓨터실이 있는데요. 어, 음악 작업을 할 수 있는 전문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대중가수를 포함 다양한 분야의 아티스트를 초청하는 시간을 가지며 재학생들의 창작의식 및 학업 의욕을 고취하고 취업 및 진로 설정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연주자, 뭐 국악인, 뭐 영화음악이나 공연 기획 관련해서 전문가들 위주로 초청하여 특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에이미 와인하우스의 밴드 마스터이신 분이 이제 외국인 친구분들을 데리고 와서 저희 음악을, 앙상블을 들어보시고 피드백을 주시고 이런 과정이 저에게 너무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다양한 커리큘럼을 비롯한 실제 공연 경험을 통해 가창, 작곡 등의 음악 분야뿐만 아니라 공연, 영상, 문화기획 등 보다 넓은 분야의 대중문화 선도가로 활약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생활음악과 학생들은 졸업 후 팝, 재즈, 락, 전자음악 등 다양한 작곡, 연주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으며 예술과 테크놀로지, 그리고 음악과 산업이 융합되는 게임, 방송음악, 영화음악, 사운드 디자인, 그 외 여러 산업 분야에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일반 대학원 그리고 특수대학원까지 음악학과에 연계된 교육과정이 쭉 있기 때문에 학부를 졸업하고 나서도 공부를 하는데 집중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되고요.
자기가 어떤 작업이나 어떤 공부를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교수님과 끊임없이 토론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많이 지도를 해주십니다. 그런 것들이 결과적으로 실제로 이제 현장에서 일을 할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다고 저는 이제 보고 있습니다.
현대사회가 요구하는 아티스트를 양성하고 예술과 테크놀로지 융합의 주안점을 두는 음악 교육의 장. 지금 여기 생활음악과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뛰어난 재능과 감성으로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고
세계 문화예술계를 리드할 창작인을 양성하는 이곳은 단국대학교 생활음악과입니다.
이곳은 단국대학교 생활음악과입니다.